많은 분들이 겨울이 되면서 손발이 차가워지고 몸이 무겁고 피로가 쌓인다고 호소하시는데요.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건 이런 증상들을 그냥 나이 탓이라고 넘어가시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저는 삼십 년간 생강과 노년 건강을 연구해온 박사 김도윤입니다. 제가 지난 삼십 년 동안 수많은 시니어분들을 만나보면서 깨달은 건데요. 오늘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작은 습관 하나만 바뀌어도 몸의 변화가 정말 놀랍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 사실이 있어요. 여러분이 지금 겪고 계신 손발 차가움과 소화불량, 만성 피로 같은 증상들이 사실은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지면서 나타나는 신호라는 거죠. 이걸 그대로 두면 겨울을 버티는 힘이 급격히 떨어지고 삼 개월 후에는 일상생활까지 힘들어질 수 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 문제를 해결해 주는 답이 멀리 있지 않다는 겁니다. 값비싼 건강기능식품도 필요 없고 복잡한 운동도 필요 없어요. 바로 여러분 부엌 안에 있는 생강이 그 해답입니다. 많은 분들이 생강을 단순히 비린내 제거용 향신료 정도로만 생각하시는데 이건 정말 큰 오해예요. 제대로 된 생강 활용법을 알고 계신 분은 정말 드물어요. 대부분 생강이 맵고 자극적이라고 생각해서 피하시거나 그냥 생으로 갈아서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하면 오히려 속을 상할 수 있습니다. 생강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핵심은 바로 찌는 과정에 있어요. 찐 생강은 매운맛이 부드러워지면서도 몸을 따뜻하게 하는 성질은 더욱 강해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언제 어떻게 드시느냐인데요. 공복에 드시면 위에 부담을 줄 수 있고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열이 과하게 날 수 있어요. 하지만 적절한 시간에 적절한 양을 꾸준히 드시면 체온 조절, 소화 개선, 면역력 강화까지 한 번에 잡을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닙니다. 생강을 어떻게 고르고 어떻게 찌고 언제 드시고 어떻게 보관해야 하는지까지 실생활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모두 공개할 겁니다. 요즘 피로하시거나 손발이 차가우신 분들은 끝까지 보시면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은 요즘 어떤 증상 때문에 가장 힘드신가요? 부산 근처 작은 마을에 사는 이순자 할머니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올해 아흔셋이신데도 아침마다 스스로 밥을 짓고 장바구니 들고 시장을 다니며 기억력도 또렷하고 혈색이 정말 고우세요. 많은 분이 타고난 체질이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예순 살 무렵까지만 해도 몸이 약해서 자주 쓰러질 정도로 힘들어 하셨거든요. 할머니께서 말씀하시길 그때는 정말 힘들었다고 하셔요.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뻐근하고 찬바람만 불어도 손발이 얼음장처럼 차가워져서 밤에 잠을 제대로 잘 수가 없었대요. 그리고 조금만 음식을 먹어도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돼서 식욕도 점점 떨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가족들이 걱정해서 여기저기 좋다는 것들을 다 해봤지만 별다른 효과를 보지 못했어요. 그런데 모든 것이 바뀐 건 생강을 매일 아침 꾸준히 드신 뒤부터였습니다. 처음에는 이웃집 할머니가 생강이 몸을 따뜻하게 한다는 얘기를 듣고 반신반의하면서 시작하셨대요. 하루도 빠지지 않고 직접 생강을 골라서 찌고 말리고 절여서 드셨어요. 그냥 대충 하신 게 아니라 생강 고르는 것부터 찌는 시간, 보관하는 방법까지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하셨다고 해요. 처음 한 달은 별다른 변화를 못 느끼셨다가 두 달째부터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다고 하세요. 밤에 손발이 덜 차가워지면서 잠을 깊게 잘 수 있게 되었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한결 가벼워진 느낌이 들었대요. 그리고 가장 놀라웠던 건 식사 후에 속이 편안해졌다는 거예요. 그 작은 습관 하나가 사십 년을 바꿨습니다. 또 다른 사례도 하나 말씀드릴게요. 서울에 사시는 박철수 할아버지는 올해 일흔여덟 살이신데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겨울만 되면 기침이 심해서 밤잠을 설치고 계셨어요. 특히 찬바람이 불면 목이 칼칼해지고 가래가 끓어서 정말 고생하셨다고 해요. 가족들이 걱정해서 이것저것 다 해봤지만 임시방편일 뿐이었대요. 그런데 할아버지도 생강을 제대로 된 방법으로 드시기 시작한 후에 확실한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찐 생강을 꾸준히 드신 지 석 달 정도 지나니까 겨울에도 기침이 현저히 줄어들고 목의 칼칼함도 많이 완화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은 겨울이 와도 예전처럼 걱정하지 않으신다고 해요. 이런 사례는 제 주변에서도 정말 흔합니다. 조금만 체질에 맞게 활용하면 몸이 서서히 편안해지고 밤에 푹 자게 되고 식사 맛이 살아나는 변화를 경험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냥 아무렇게나 생강을 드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올바른 방법을 알고 꾸준히 실천해야만 이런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첫째, 생강을 어떻게 골라야 하는지부터 시작해서 찌는 방법, 보관법까지 모든 과정을 상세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둘째, 언제 드셔야 가장 효과적인지 시간대별로 정확히 설명해 드리겠고요. 셋째, 개인 체질에 따라 주의해야 할 점들도 빠짐없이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정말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생강 습관을 시작해야 하는지 명확하게 알게 되실 거예요. 이렇게 작은 변화 하나만으로도 여러분 삶이 정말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생강이 우리 몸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생강이 노년 건강을 지키는 핵심 이유들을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몸을 따뜻하게 하는 자연 온열 작용부터 말씀드릴게요. 생강은 우리 몸의 체온을 서서히 높여서 손발 냉증을 근본적으로 완화시켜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생기는 말초 혈관의 문제를 개선하는 데 정말 효과적이에요. 한국식생활연구원에서 실시한 조사 결과를 보면 생강의 주요 성분들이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상당한 도움을 준다고 보고된 바 있어요. 실제로 육십팔 세 박영수님의 사례를 보면 매년 겨울마다 발이 시려서 밤에 잠을 제대로 잘 수가 없었는데요. 찐 생강 두 조각을 매일 아침 꾸준히 드신 지 한 달 정도 지나니까 밤에 깨는 횟수가 확연히 줄어들었다고 하셨어요. 실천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침 식사를 마친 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지나서 찐 생강 두 조각을 따뜻한 물과 함께 천천히 드시면 됩니다. 다만 공복에 드시면 위를 자극할 수 있어서 반드시 식후에 드셔야 해요. 여러분은 요즘 손발이 차가운 증상이 더 심해지고 있나요? 두 번째는 염증 완화와 관절 편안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찐 생강은 관절이 뻣뻣해지고 움직일 때 불편함을 느끼는 증상을 상당히 완화시켜줍니다. 나이가 들면서 관절 주변에 생기는 만성적인 염증 반응을 자연스럽게 진정시키는 역할을 하거든요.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생강에 포함된 주요 성분들이 체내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데 유의미한 도움을 준다고 밝혀졌어요. 최경희 칠십이 세님의 경우를 보면 정말 놀라워요. 계단을 오르는 것조차 힘들어 하셨는데 생강을 올바른 방법으로 두 달간 꾸준히 드신 후에는 무릎이 예전보다 훨씬 덜 당긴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방법은 이렇습니다. 너무 얇지 않게 적당한 두께로 찐 생강을 준비해서 하루에 이 조각 정도 섭취하시면 됩니다. 단, 관절 통증이 급성으로 심한 상황에서는 무리하게 많이 드시지 마시고 조금씩 시작하세요. 혹시 아침에 일어날 때 관절이 뻣뻣하다고 느끼시나요? 세 번째로 면역력 강화 효과를 말씀드릴게요. 생강이 따뜻한 성질은 목의 칼칼함, 잦은 기침, 환절기 감기 같은 증상들을 예방하는 데 정말 좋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약해진 호흡기를 보호하고 전반적인 면역 체계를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국립대학교 면역학과에서 실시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생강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백혈구 활동이 더욱 활발해진다는 보고가 있었어요. 윤상호 육십일 세님의 사례를 보면 매년 환절기마다 목이 붓고 감기에 자주 걸렸는데 생강을 생으로 드시던 것을 찌는 방법으로 바꾼 후에는 감기에 걸리는 빈도가 정말 크게 줄어들었다고 하셨어요. 실천 방법은 미지근한 물에 생강 절임 한 조각을 넣어서 우려내어 마시면 좋습니다. 너무 뜨거운 물을 사용하면 생강의 유익한 성분이 파괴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요즘 기침이나 목의 칼칼함 때문에 불편하신가요? 네 번째는 소화 기능 개선 효과입니다. 생강은 위장을 자연스럽게 깨워서 식후 더부룩함이나 소화불량 증상을 현저히 줄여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위산 분비가 줄어들고 소화효소의 활동이 약해지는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돼요. 한국영양학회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생강이 침샘과 위액 분비를 자연스럽게 촉진해서 전반적인 소화 기능을 향상시킨다고 나와 있어요. 장세호 칠십 세님의 경우 식사 후마다 속이 더부룩해서 정말 고생하셨는데 생강을 찐 형태로 꾸준히 드신 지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식사 맛이 살아나고 소화도 훨씬 편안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방법은 아침 식사 후에 찐 생강 이 조각을 그대로 천천히 씹어서 드시거나 따뜻한 물과 함께 삼키시면 됩니다. 위가 예민한 분들은 처음에 하루 한 조각부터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살펴본 후 점차 늘려가세요. 요즘 식사 후에 속이 자주 답답하다고 느끼시나요? 다섯 번째는 혈당과 혈중 지질 조절에 도움을 준다는 점입니다. 생강을 꾸준히 섭취하면 식후 혈당의 급격한 변동을 완화시키고 혈액 내 지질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보조적인 역할을 합니다. 한국영양과학회지에 게재된 연구를 보면 생강을 삼 개월 이상 지속적으로 섭취한 그룹에서 혈당 수치의 변화가 유의미하게 관찰됐다고 보고됐어요. 강철호 육십육 세님은 식후마다 피로감이 심해서 낮잠을 자주 주무셨는데 생강을 꾸준히 드신 후에는 식후 피로감이 많이 완화됐다고 하셨어요. 실천할 때는 하루 두 조각 이상으로 늘리지 마시고 일정한 양을 꾸준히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특히 당뇨 관련 약물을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담당 전문가와 상의한 후에 시작하셔야 합니다.
최근에 혈당 변동 때문에 걱정이 많으신가요? 여섯 번째로 정신이 맑아지고 활력이 유지되는 효과를 말씀드릴게요. 생강은 전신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주기 때문에 뇌까지 혈류가 잘 공급되어서 머리가 시원해지는 느낌을 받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국내 노년 건강연구팀에서 진행한 조사에서 생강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의 피로감이 현저히 감소했다는 보고가 있었어요. 정민자 칠십일 세님의 경우 오후만 되면 머리가 무겁고 집중이 어려웠는데 생강을 생으로 드시던 것을 찐 형태로 바꾼 후 오후 피로감이 훨씬 줄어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식사 후 규칙적으로 일정한 시간에 드시는 게 가장 좋고요. 카페인이 들어간 음료와 함께 드시면 체온이 과도하게 상승할 수 있으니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요즘 쉽게 피로해지고 집중하기 어렵다고 느끼시나요? 이제 생강을 올바르게 고르고 준비하고 보관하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좋은 생강을 고르는 요령부터 말씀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건 껍질이 단단하고 은은한 향이 나는 국내산 늙은 생강을 선택하는 거예요. 흔히 어린 생강이 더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나이 드신 분들에게는 늙은 생강이 훨씬 적합합니다. 늙은 생강은 매운맛이 진하면서도 찌면 부드러워져서 위에 부담을 덜 주거든요. 수입 생강의 경우 장기간 보관하기 위해 사용하는 보관 약품이 잔류할 위험이 있어서 가능하면 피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표면이 지나치게 반들거리는 생강도 피하시고 결이 선명하게 드러나고 단단한 것을 고르세요. 손으로 눌러봤을 때 물렁하거나 움푹 들어가는 부분이 있으면 속이 상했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은 평소에 생강을 고를 때 무엇을 기준으로 하시나요? 두 번째로 세척하는 과정이 정말 중요해요. 많은 분들이 그냥 물에 대충 헹구고 사용하시는데 이건 올바른 방법이 아닙니다. 천일염과 베이킹소다를 함께 사용하면 생강 표면의 흙이나 미세한 오염물질들을 훨씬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어요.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리면 큰 볼에 미지근한 물을 받고 천일염 한 스푼과 베이킹소다 반 스푼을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 그 다음에 생강을 넣고 십 분 정도 담가둡니다. 이때 절대로 껍질을 벗기시면 안 됩니다. 생강 껍질에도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고 껍질과 속살의 균형이 맞아야 우리 몸에 자극을 덜 주거든요. 십 분 후에는 부드러운 솔이나 수세미로 생강 표면을 가볍게 문지르시고 마지막에 흐르는 찬물에 깨끗하게 헹궈주세요. 헹군 후에는 물기를 완전히 닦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서 건조시키는 게 중요해요. 평소 생강을 어떻게 씻어서 사용하고 계신가요? 세 번째는 찌는 과정인데 이 부분이 정말 핵심입니다.
찐 생강은 생강 특유의 매운 성질이 부드럽게 변해서 나이 드신 분들에게 훨씬 적합해져요. 생강을 그냥 생으로 드시면 위에 자극을 줄 수 있는데 찌는 과정을 거치면 이런 자극성은 줄어들면서 몸을 따뜻하게 하는 성질은 오히려 더 강해집니다. 찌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깨끗하게 씻어서 말린 생강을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세요. 너무 얇게 썰면 성분이 날아가고 너무 두껍게 썰면 속까지 익지 않을 수 있으니까 오 밀리미터 정도 두께가 적당해요. 찜기에 물을 붓고 끓인 후 약한 불로 줄여서 생강을 넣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쪄주세요. 이때 중요한 건 너무 오래 찌면 생강의 향이 날아가고 너무 짧으면 여전히 매워서 속을 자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수증기가 일정하게 올라오는 상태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고 중간에 뚜껑을 자주 열지 마세요. 생강을 찌는 과정을 직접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번째로 건조와 절임 과정을 말씀드릴게요. 찐 생강을 제대로 보관하려면 적절하게 마른 상태로 만들어야 해요. 너무 젖은 상태로 보관하면 쉽게 곰팡이가 생기고 완전히 바짝 말리면 딱딱해져서 먹기 어려워져요. 찐 생강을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서 반나절 정도 말린 후 적당히 수분이 빠진 상태에서 절임을 만드는 게 가장 좋아요. 절임 비율은 생강 일에 설탕 일, 식초 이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 비율로 만들면 한 달 이상 냉장고에서 안정적으로 보관할 수 있어요. 절임을 만들 때는 유리병을 사용하시고 사용하기 전에 끓는 물로 소독해서 완전히 말려주세요. 생강과 절임 재료를 넣고 잘 섞은 후 하루 정도 실온에서 숙성시킨 다음 냉장 보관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평소 생강을 어떻게 보관하고 계신가요? 다섯 번째로 섭취 시간과 꾸준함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언제 드셔야 하는지 헷갈려 하시는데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 식사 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지난 시점이에요. 이때가 위에 음식이 어느 정도 들어가서 생강의 자극을 완화시켜 주면서도 생강의 성분이 가장 잘 흡수되는 시간이거든요. 체질이 예민한 분들은 처음에 하루 한 조각부터 시작해서 일주일 정도 드신 후 몸의 반응을 살펴보세요. 특별한 불편함이 없으면 하루 두 조각으로 늘리시고 이 상태를 최소 삼 개월 이상은 꾸준히 유지하셔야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달력에 표시를 해두거나 핸드폰 알림을 설정해서 매일 같은 시간에 드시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하루 이틀 빠뜨리는 건 괜찮지만 일주일 이상 공백이 생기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 것처럼 효과가 더디게 나타날 수 있어요. 하루 두 조각을 꾸준히 실천해 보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과거에는 생강이 우리 조상들의 일상에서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재료였어요. 집집마다 생강이 늘 준비되어 있었고 자연스럽게 이 작은 뿌리를 이용해서 몸을 따뜻하게 하고 감기를 막고 소화를 돕는 습관들을 실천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생강보다는 값비싼 건강기능식품을 먼저 찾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우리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무심코 넘겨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아졌어요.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신 잘못된 상식 중 하나가 생강은 너무 맵고 자극적이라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예 피하거나 드셔도 조금씩만 드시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올바른 생강 관리의 핵심은 바로 찌는 과정에 있었어요. 찐 생강은 매운맛이 부드러워지면서도 몸을 따뜻하게 하는 성질은 더욱 강해지거든요. 만약 이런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손발 냉증은 계속해서 악화되고 소화 기능은 점점 떨어지며 잦은 피로감 때문에 일상생활이 힘들어질 수 있어요. 특히 겨울철에는 이런 증상들이 더욱 심해져서 외출하기도 꺼려지고 밤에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해서 다음날 컨디션까지 나빠지는 악순환이 반복되죠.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먼저 체온이 자연스럽게 올라가면서 손발이 따뜻해지고 밤에 깊은 잠을 잘 수 있게 됩니다. 소화 기능도 개선되어서 식사 후 더부룩함이 줄어들고 음식 맛도 다시 살아나게 되죠. 그리고 면역력이 강화되면서 환절기 감기나 목의 칼칼함 같은 증상들도 현저히 줄어들어요. 무엇보다 전반적인 활력이 생기면서 하루하루가 훨씬 가벼워집니다. 그럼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제안을 세 가지 드릴게요. 첫 번째는 아침 식사 후 생강 두 조각을 따뜻한 물과 함께 드시는 거예요. 이 하나의 작은 행동이 여러분 삶의 흐름을 바꾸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번 주말에 시장에 가셔서 좋은 생강을 직접 고르고 찌는 과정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번거로울 수 있지만 한번 방법을 익혀두면 그 다음부터는 정말 쉬워져요. 세 번째는 매일 같은 시간에 생강을 드시는 루틴을 만드는 거예요. 핸드폰에 알림을 설정하거나 달력에 표시를 해두시면 까먹지 않고 꾸준히 실천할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생강과 함께 활용하면 겨울 건강을 더욱 안정적으로 지켜주는 또 다른 천연 식재료를 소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조합인데 생강과 함께 사용하면 효과가 배가 되는 특별한 재료가 있거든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 가장 먼저 실천해 보고 싶은 부분이 무엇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혹시 생강을 드시면서 경험하신 변화가 있으시면 그것도 함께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담을 기다리겠습니다.